나는 항상 상상한다. 너희들 손으로 한글을 파괴하는 모습을.
한글용사가 천재의 상상 속으로 들어가 버렸어.
내가 파괴할 거야.
내가 파괴할 거야.
그만둬!
상상에 맞서는 낱말로 얼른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한글용사 아이야. 레드가 의사 선생님에게 첫눈에 반했나봐.
Are you okay?
I'm not okay. I need to go see the doctor.
짝사랑도 치료가 되나요? 웃기는 처음영어. 어떤 모양의 집이든 곰끼에게 맡기세요.
빨간 상자 옆에 한 개, 그 옆에 또 한 개, 그리고 빨간 상자 옆에 옆에 있는 상자의 그 앞에 상자를 하나 더 놔주면 돼.
잠깐만! 그림이 없으니까 너무 헷갈려. 이럴 땐 어떻게 하지? 곰끼와 처음 수학.